음, 선방했다고 생각이 되네요. 열한 시간 운전해가지고. 와. Good night.
아, 이제 체크아웃하고 숙소 나왔는데 어, 밑에부터 벌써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아, 케이블카를 타러 가긴 가야 되는데 아, 날씨가 별로네요. 제가 어제 밤에 묵었던 숙소는 어, 요런 계단을 올라가서 있는 숙소였어요. 중턱쯤에. 지금 뭐 밑에서도 보이듯이 어, 안개가 잔뜩 꼈어요. 아래. 저 멀리 아래에 있는 산도 안 보이네요. 건너편에 있는 집들도 잘 안 보이고. 아, 이런 날씨가 좀 안 도와주긴 하네요. 안개가 진짜 어, 심하게 꼈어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가보죠. 어, 저기 소수민족인가봐요. 몽족이었나? 어, 애기들이랑 할머니들이 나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물건을 팔고 계시네요. 어, 저기 소수민족들이 서양인 여자들한테 물건 팔고 있네요. 어, 저기 건너편에 비비 호텔 사파가 어제 불 되게 환하게 밤에 켜져 있던 호텔이고, 저 오른쪽에 노란색 건물이 케이블카 타는 사파역인 것 같은데 어, 저까지도 지금 별로 안 먼데도 뿌옇게 보이네요. 어, 저기 웨딩 촬영한다. 저기 지금 어, 이렇게 웨딩 촬영하고 있는데 보이나요? 어, 저 화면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사파 서, 화면 정 어, 화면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사파 성당이래요. 와, 오늘 밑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안개가 잔뜩 꼈는데 뭐 위에 올라가면 판시판에 뭐 보일지 모르겠네요.
Cái vòm, cái vòm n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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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ây cái kiểu như kia cơ mà. Ông ấy bảo, ông ấy nói.
와, 웨딩 촬영하는 사람들이 웨딩 촬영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벌써 몇 팀 봤어요.
어, 이 선플라자라고 적혀있는 노란색 건물에서 어, 케이블카 타는 표 살 수 있나봐요. 들어가 볼게요. 네, 사파 스테이션이라고 적혀있네요. 이 건물도 꽤 크고 멋있게 잘 지어놨어요. 어, 저기 뒤까지. 어, 가격은 뭐 대충 이런데 성인 기준으로 왕복 다 끊으면 한 팔십만 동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요런 시스템으로 돼 있는데 뭐 기차 같은 걸 타고 케이블카 역까지 가서 케이블카를 타고 또 산 정상에 올라간 다음에 정상에서도 기차가 한 번 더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케이블카 타는 데까지 가는 기차랑 케이블카 왕복 이거는 칠십오만 동 주고 구매했고, 케이블카 끝나고 정상까지 가는 또 기차는 위에서 구매해야 된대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위에 올라가도 아무것도 안 보인대요. 아까 직원이 보여줬는데 위에 실시간 동영상 같은 거를 어, 완전히 정말 하나도 안 보여요. 이제 이 funicular라는 기차 타고 케이블카 타는 데까지 간대요. 와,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진짜 너무 안 보이는데요? 벌써 이 정도면 올라가면은 어, 완전히 안 보이겠다. 어, 여기저기 막 공사하고 있네요. 어, 기차 사이즈는 요 정도예요. 꽤 커요. 어, 기차 탄 사람들보다 좀 서둘러가지고 빨리 올라왔더니 제가 케이블카를 전세냈어요. 야, 비싸게 주고 끄는 보람이 있네. 보이진 않지만. 아직 그렇게 높은 데 안 올라가서 밑에가 좀 보이네요. 어, 저기 계단식 논이구나. 추수가 끝났나 봐요. 노란색 물결을 보러 온 건데 안 보이네요. 이런. 제가 지금 줌을 땡기고 있어서 그렇지 이게 진짜 높거든요. 대만 타이페이에서도 이렇게 높은 케이블카가 있는데 어, 거기 못지않네요. 거기 풍경도 지금 비슷하거든요. 거기랑 여기랑. 여기가 잘 보일 때는 이렇게 산골짜기 사이로 가가지고 장관이라고 하는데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어, 그냥 비행기 타는 느낌이에요. <laughs> 음, 지금 이렇게 안개 위로 올라왔어요. 올라오니까 약간 보이네요. 음, 저 위에 하늘은 맑아요.
음, 이렇게 지금 산을 올라왔어요. 저 안개 위로 올라오니까 지금 잘 보이는데 어, 저기 천년 폭포도 있네요. 어, 저렇게 산에 안개가 둘러싸여 있으니까 멋있네요. 영화의 한 장면인데요, 거의. 와, 올라오길 잘했네요. 어, 밑에서 볼 땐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올라오니까 그래도 안개 위로 어, 올라오니까 좀 보여서 어, 타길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꽤 높이 올라왔는지 귀가 멍멍해졌어요, 좀. 어, 다 왔는데 한 이십 분 정도 탄 것 같아요. 지금 케이블카 내리자마자 느낀 게 춥네요. 한 십 도 정도 된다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춥네요. 어, 저기 우산도 쓰고 비옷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옷이 다 젖나 본데요. 어, 비옷은 안 사왔는데 밑에 있는데 비옷은. 여기 얼마나 추운지 히터가 있네요. 일단 한번 정상까지 가는 기차 타러 가볼까요?
Đến đâu không có việc gì thì nó đến nó mời thôi.
아, 저긴가? 아, 여기도 뭐 전망대 같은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시야가 완전 뭐 절망적이네. 야, 뭐 그냥 흰색이네, 흰색. 신발도 젖었고 벌써. 난관이네요, 난관. 가격 얼마냐? 어, 편도에 칠만 동이네요. 어, 티켓 샀는데 이 편도 칠만 동이에요. 삼천오백 원 정도인데 어, 내려올 때는 걸어 내려오려고요.
Tàu hỏa leo núi Phan Xipang đang đưa quý
이게, 이게 단가 봐요. 한 일 분밖에 안 걸리는데? 일, 이 분?
Quý khách vui lòng kiểm tra lại.
아, 내가 고산기후랑 안 맞나 봐. 되게 쬐끔 걸었는데 숨이 막 가쁜데요? 오버하는 게 아니고 제가 좀 안 맞나 봐요. 되게 숨차요. 아휴. 어, 저만 그런가 했더니 저기 다른 한국인 분들도 숨차다고 하시네요. 어, 되게 조금밖에 안 올라왔는데 계단을 어, 숨이 많이 차네요. 어, 다행히 지금 비는 그쳤고 어, 안개만 껴있는데 어, 좀 기다려보면 혹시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Yeah, where are you from? India. India. Okay. Uh, three, three, two, one. 어, 멋있다. 어, one more, one more. Three, two, one. Cool.
Thank you so much.
어, 판시판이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제일 높대요. 삼천백사십삼 미터인데 어, 백두산보다도 훨씬 높네요. 어, 내려가기 전에 이렇게 카페가 있어요. 어, 여기서 안개 걷히기 한번 기다려 볼게요. 어, 내려가는 거는 케이블카까지는 걸어갈 건데 어, 경사가 조금 심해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계단이 되게 가파라서 음, 조심조심. 뭐 안개 끼니까 안개 낀 대로 나름의 뭐 운치는 있어서 좋네요. 물론 밝을 때만은 못하겠지만 어, 그래도 나름 멋있어요. 계단을 올려다보면 이런 느낌? 어, 절 안에 여기 높은 탑이 있어요. 어, 지금 안개가 자욱합니다. 어, 여기 아래 보니까 천당으로 가는 길의 느낌이 나네요. 어. 어, 여기 정자도 날씨만 좋으면 전망대 수준으로 잘 보일 것 같은데 어, 지금 아직 안개가 안 걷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Hello.
음, hello. 아무튼 위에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려봤는데 뭐 맑아질 생각을 안 해서 어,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이제 무캉차이로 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쉽지만 이번 여행에서는 어, 맑은 판시판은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어, 좀 많이 아쉽네요. 저기 엄청 큰 부처님이 어, 사파를 내려다보고 계시네요. 어, 저 아래에 계단 통해가지고 정면에 보이는 엄청 높은 탑에도 올라갈 수 있나 봐요. 어, 사람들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근데 뭐 보이진 않아서 가진 않을 건데 저런 것도 있네요. 이제 케이블카 다시 타고 내려가야겠어요. 와, 여기가 사파 최고의 경치다 진짜.